컨텐츠 홍수의 시대, 한물간 드라마에 흠뻑 빠졌었네요.
야! 야, 서울! 두고 봐! 영숙이는 춘섭이 거야! Boys be ambitious. Boys be ambitious!
이곳은 어디였을까요? 안녕하세요, 디캠퍼입니다. 영화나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감동은 종종 이어지곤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스타와의 미팅, 굿즈 소비, 촬영지 방문 등으로 이어지곤 하는데요. 오래전 드라마를 보고 생긴 감동은 어떻게 마무리해야 할까요? 이제는 재개발로 그 모습은 많이 바뀌었지만 아직까지 서울의 달의 여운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현존하는 장소를 찾아보기로 합니다. 그곳은 어디였을까요? 디캠퍼입니다.
그대 날 위해 흘렸던 많은 눈물을 그때는 왜 몰랐을까? 돌아와 알게 된 소중함을 느껴도.
드라마 후반의 인물관계를 잘 보여주면서도 달동네 전봇대 언덕 주변의 정황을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신라호텔이 보이는 언덕에 영숙이 서 있고요. 춘섭이 서 있는 곳에서도 호텔이 보이지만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 건물의 모습, 즉 정면과 측면이 보이는 양이 달라지므로 사실은 서 있는 곳이 서로 다른 곳이며 위치가 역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이 보이는 각도는 이 위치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연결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장면에서도 항상 이 언덕을 넘으면 전봇대 언덕이 나옵니다. 영숙 너머로 과거 타워호텔, 반얀트리가 보이고요. 남산도 보입니다. 카메라가 회전하면 신라호텔이 보이지만 전봇대 언덕에서는 건물의 정면보다는 측면이 보인다는 것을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폭이 넓은 이 도로의 안쪽에 있는 서울의 달 언덕은 어디에 있을까요? 디캠퍼입니다. 항공뷰로 먼저 분위기를 보면 남산과 반얀트리 그리고 폭이 넓은 대로 사이에 신라호텔의 모습이 잘 보입니다. 대략 현재 남산타운 아파트에서 봤을 때 view로 생각됩니다.
재개발로 이제 다른 모습이 되지 않았을까 짐작은 했지만 실제로 방문해보니 완전히 다른 장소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42개 동에 5,100세대 이상이 사는 대규모 단지입니다. 아파트 입구에서부터 경사가 시작되는데요. 상당히 넓은 지역이 재개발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단지 뒤쪽에 매봉산과 연결되는 언덕과 산책로가 남아있었지만 아파트나 나무 숲에 가려 시원하게 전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동일한 언덕은 이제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디캠퍼입니다. 아쉬운 결과이긴 했지만 그래도 내려다보는 전경 속에 있었던 신라호텔 view를 기준으로 서울의 달의 언덕을 느낄 수 있었던 몇 군데 장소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위성view로 본 신라호텔 주변 지역인데요. 사진과 같은 view를 보려면 대략 이 정도 위치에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대로 가까이 위치에서 본다면 건물의 정면이 더 보인다는 것을 참고해서 탐사해본 6군데 장소입니다. 아파트 경계길을 따라가다 보면 송도병원과 30동 사이에 놀이터가 있는데요. 6군데 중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해서 올려다보는 view이기는 하지만 전봇대 언덕과 가장 유사한 각도로 약간의 주변 전경도 함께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가장 먼저 방문했었던 장소인데요. 단지 뒤 공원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 아파트가 끝나고 시야가 확보되는 지점에 공원 벤치가 있습니다. 영숙이 서있던 언덕과 높이, 각도 등 가장 유사한 view를 보여주고 있으며 언덕에 있는 느낌도 들고 앉아 쉴 수 있는 벤치도 있습니다. 남산 쪽 전경은 아파트에 가려서 안 보인다는 점, 나무들이 점점 자라서 시야가 많이 가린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재개발로 완전히 지형이 바뀌었지만 위치상으로는 전봇대 언덕과 가장 인접한 곳일 듯합니다. 특정 지점에서 남산 N타워가 보이기도 하고요. 12동과 13동 사이로 호텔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낮고 측면이 더 보이는 위치이긴 하지만 전봇대 언덕과 유사하고요. 아파트로 빼곡히 차 있어서 전경이 모두 가리지만 언덕에 있는 느낌도 들고 뒤편 산책로에는 전봇대들도 좀 남아 있습니다. 동호대로와 아파트 단지 사이에 언덕을 오르는 계단이 있는데요. 중간쯤 오르면 신라호텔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영숙이 서있던 언덕에서의 view와 상당히 유사하고요. 앞으로 약수역 주변에 빌딩들이 더 개발되면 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을버스도 같이 본다면 서울의 달의 감성을 좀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다른 지역이기는 하지만 동호대로 넘어서까지 고려한다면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 오르내릴 때 오래된 골목을 지날 수 있고요. 정면에 가까운 호텔 view이기는 하지만 가까이 주택이 보이는 풍경으로 어우러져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아, 이거 돌아서요? 고맙습니다.
골목들을 더 지나 언덕을 더 오르면 데크가 있는 전망대에도 오를 수 있는데요. 재개발된 남산타운 아파트 단지와 남산 그리고 신라호텔까지 넓고 시원한 서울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전망이 좋아서 한번 오를 만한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디캠퍼입니다.
뭐 하세요, 여기서?
그냥 나왔어요. 방구석에 있기 답답해서.
드라마를 다시 보던 중 낯익은 장소를 보게 되었는데요. 영숙 뒤로 보이는 공원입니다. 낮은 조형물이 있고 두 명이 기대어 있는데요. 지나다 본 공원으로 기억이 나 다시 방문해 보았습니다. 이름은 쌈지공원이고요. 서울 방송고등학교로 넘어가는 산책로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굽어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유사한 돌담이 있습니다. 두 개의 경계석이 있고요. 그리고 멀리 낮은 조형물이 보입니다. 가까이 보니 훈민정음이라고 쓰여있는 석상입니다. 서문의 내용이 적혀져 있고요. 그 외 다른 내용이 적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94년에도 있었던 동일한 장소였는지 확인해 보려 합니다. 일반 지도에서는 2008년까지지만 국토정보 플랫폼의 국토정보맵을 활용하면 오래된 항공사진 검색이 가능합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를 중심으로 신라호텔까지 원 영역으로 검색해서 나오는 항공사진 중에 드라마를 찍은 94년경으로 재검색을 하고 다시 남산타운 아파트 주변으로 더 압축해서 나오는 사진 중에 1993년 7월 8월에 찍은 항공사진이 있는데요. 지금도 있는 학교의 모습이 보이고요. 그 근처에 원형으로 보이는 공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쌈지공원과 동일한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주변을 둘러보면 드라마에서 차가 오르내리던 길도 찾을 수 있는데요. 벽과 난간이 있던 구조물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옆에 있던 공터가 전봇대 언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에 따라 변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쌈지 공원이 되기 전 모습이고요. 전봇대 언덕 옆에는 건물이 있었습니다. 드라마 촬영 시기 사진을 보면 쌈지공원을 찾을 수 있고 전봇대 언덕 옆에 건물은 공터로 변해 있습니다. 재개발이 시작되면서 집들이 없어지고 산을 깎아내기 시작하고요. 지형이 변하고 길들도 바뀌게 됩니다.
아파트 구조물들이 자리를 잡고 올라가기 시작하고요. 그렇게 재개발이 완성됩니다. 없어진 전봇대 언덕의 위치는 현재 15동의 1호 라인이었습니다. 쌈지공원은 전봇대 언덕에서 가까웠던 현존하는 촬영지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디캠퍼입니다.
아이 전봇대 오랜만이다. 춘섭이 집에 있냐?
이곳 전봇대 언덕은 달동네 사는 서민들의 삶과 애연이 묻어나는 장소로 그려지는데요. 카메라 방향을 조금만 돌렸어도 남산이나 한강 등 발전된 서울의 상을 담을 수도 있었겠지만 서민들의 생활을 그려낼 수 있는 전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전경 속에서 피할 수 없었던 국내 최고의 호텔의 모습은 주인공들의 애환과 함께 내려다보는 전경을 통해 묘한 감성으로 전해져 옵니다. 재개발 이후로 이제는 다시는 찾아볼 수 없는 장소가 되었지만 드라마 촬영 명소로 아직 남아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가까이 남아있는 장소가 있고 아직 많은 이야기와 촬영분이 남아있습니다. 이번 서울의 달 촬영지 브롬톤 트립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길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디캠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